현천리에 왔습니다. 뭐 이삭 죽기가 될 것 같은데 오늘 현천리 요 상부 저기 하부 작업장, 그 다음에 저 안에 들어가다가 아, 그 저기 삼봉 밑에 작업장이 조그만 한 게 하나 있어요. 물탱크실 짓는다는데 거기는 퇴근전에 어, 시간 맞춰서 세 군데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출발! 예, 오늘 들어와서 첫 번째 만난 석은 호박석 문양입니다. 아, 물 뿌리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. 아, 돌이 각도 많이 지고 색 대비는 좋은데 색 배열이 좀 그렇고 돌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는 불합격. 야, 요게 노을석이냐 호박석이냐 그것이 문제로다. 노을석 같은데 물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벌써 팍팍팍팍팍팍. 아, 조금 아깝다. 야, 작품이 안 됐죠. 자, 뒤쪽 폭폭폭폭폭폭. 우와, 작품이 안 됐죠. <laughs> 아, 한 점 하기 쉽지 않습니다. 불합격. 여러분, 이게 돌인데, 이게 돌이에요, 돌. 이게 한번 캐볼까? 이게, 이게 돌인데, <laughs> 좋은데, 석질은 무조건 안 좋아요. 안 좋은데, 이게 돌 맞네. 이거 한번 캐볼게요. 구경이나 해보, 해보자고요. 아, 석질은 완전히 푸석돌인데 <laughs> 변화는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구경이나 하자고요. 야, 이거 뭐 변화는 백 점, 석질은 마이너스 백 점. <laughs> 이거 뭐 이렇게 석부작을 하거나 이런 거 하면 재밌겠네요. 자, 아주 예쁩니다. <laughs> 호박석에 수림이 나왔는데 아주 약합니다. 이것도 돌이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회장님하고 지금 열심히 찾아보고 있는데 성과는 없습니다. 자, 그래도 희망을 품은 자에겐 포기란 없다. 자, 빡시게 계속 탐색합니다.
이쪽으로 못 건너가잖아.
현천리 왔습니다. 아이, 아이, 조금 전에도 <laughs> 현천이었지. <laughs> 저 안에 현장 들어가면은 아주 쫓겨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현장 바깥에 보면 강뚝을 저 밑에 쪽으로 아주 싹 디비 났습니다. 우리 오는 거 알고. 제가 여기 왔다 간 지가 어떻게 됐나, 왔다 간 지가 삼 일인가 됐거든요. 그때는 저렇게 안 있었어요. 그러니까 삼 일 안짝에 싹 제낀 건데 아마 아무도 안 뒤졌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. 자, 긴장된 마음으로 실룩실룩한 회장님의 엉덩이를 바라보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들어와서 작업해 놓은 쪽만, 아, 뭐 다 보지도 않아요. 석질 땡땡 한 놈만 딱딱 뿌리면서 올라가고 있어요. 이 현천리에서는 옥석, 오석, 그 다음에 청석, 변화석, 어, 그 정도 보면 돼요. 여기가 이게, 아, 요건 이피석이구나. 예, 이피 계열. 요렇게만 보시면 됩니다. 요렇게 걷다가 석질 땡땡 한 것만 물 한 번씩 딱딱 쳐보면 돼요. 노을석인데요. 사이즈는 한 삼십오 정도 되겠는데 색감이 확 두드러져 나야 되는데 안 되겠어요. 아, 회장님도 지금 뭐 하나 닦아보고 계신데 한 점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야, 노을석인데요. 아, 딱 여기 노을석이 우리나라 최강석질입니다. 아, 포인트는 좋은데 가방에 안 들어가는 게 아쉽네. 또 없나 작은 거? 아, 작은 거 찾아야 돼. 작은 거. 여기 작은 게 없어요. 야, 노을석이, 아, 그림은 제대로 박였는데 이게 얼마나 큰가 하면, 아, 나 꽃갱이가 이마태요. 아, 나 에이, 차가 옆에 있어야지 쭉 있는데 그림의 떡일세. 아이고, 아까워라. 아, 회장님, 이게 옥석인데 현천리 옥석이 되게 강질이거든요. 색감은 좀 노란색 계열이고, 아, 저 위쪽으로 변화가 좋아요. 이게 연출을 하면 될 것 같은데, 아, 회장님 무조건 합격, 무조건 합격. 저 한 삼백 미터, 오백 미터 정도 되겠다. 그 정도밖에 안 돼요. 메고 가시면 됩니다. 합격! <laughs> 원래 회장님 죽었다 이제. <laughs> 이야, 이게 이피냐 노을이냐 그것이 문제로다. 노을석 같아, 노을석. 보자, 뿅. 옥석이네. <laughs> 이거 재미지라라. 옥석이네. 이게 아유, 반대쪽은 안 되고 되면 이쪽이 돼야 되는데 이게 될까 모르겠다. 에, 아, 될 거는 같은데, 어, 될 거는 같아요. <laughs> 될 것 같아, 될 것 같아. 나도 죽었네 이제 이거. 어, 색깔도 괜찮고 물도 고이고 이게 될 것 같아요. 이쪽은 좋은데 배가 불러서 안 돼요. 이쪽은 옥석이네, 옥석, 옥석이. 자, 요거 일단은 회장님하고 사이좋게 한번 작살이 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합격!
이쪽에 찍어봐라.
회장님이 노을석을 하나 발견을 했는데 너무 커서 그림의 떡이긴 한데 한번 보고 싶답니다. 내 카메라를 들고 있어야지 내가 안 도와줘도 돼. <laughs> 되시겠어요 혼자?
이걸 한번
도전! 도전!
지켜봐요.
<laughs> 도전!
이게 노
아,
현천리에
예, 한번 보고 싶긴 해요. 그죠?
이것도 뭐
어, 아직 회장님 쓸만하십니다.
이쪽에서 찍어봐. 이거.
어, 예, 찍었어요. 거기 찍었어요. 찍었어요. 날쌘 다람쥐 같은 회장님의 손놀림을 보고 계십니다. <laughs> 오늘 회장님 가서 잘 주무시겠다. <laughs>
이 돌을 빼야지 이걸 볼 수가 있어.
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얼마나 좋은지. 자, 아, 내 꽃갱이 당첨. 크, 이제 저거 빼면 나온다. 우, 이, 우, 어우, 이거, 이거 구경 한번 해요. 우, 이야, 어마어마하네. 야, 색감 한번 보십시오. 노리. 이야, 환상이네, 환상. 우와, 이 돌 때문에 이게 잘 안 보여. 그림자가 져서. 자. <laughs> 회장님 합격 넣어드릴게요. <laughs> 야, 따 색감 좋다. 아, 구경만 빡시게 하고 갑니다. 아, 안타까워서 빨리 꺼야 되겠어요. 아, 이 현천리에 호박석이 간혹 나오는데 이렇게 먹들은 호박석도 간혹 나옵니다. 많지는 않아요. 아주 드물게 가뭄에 콩나듯이 그렇게 나와요. 야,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. 옥석인데 변화가 이 밑에까지. 이야, <laughs> 어마어마한 사이즈예요. <laughs> 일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. 이야, 아, 오늘 집에 와서 잠 못 자네. 큰일이네. 큰일, 큰일 났습니다. 예, 세 번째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. 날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. 어, 여기서 한 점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한 점 못하면 쌩꽝이죠. 자, <laughs> 부지런히 챙겨보겠습니다. 아, 세필이 들다가 말았어요. 뭐 나뭇가지가 요거는 표현이 잘 됐는데 나머지는 안 좋습니다. 다른 점으로 가고 있어요. 돌은 못하고 회장님은 한 점 했다고 소리가 들렸는데 어, 조금 있다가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, 소개가 될 돌이 될 수도 있고 <laughs> 하여튼 계속 찾아봅니다. 아, 수감석도 사이즈가 상당히 큰 게 있네요. 작품은 안 돼요. 회장님 또 뭐 하나 닦고 계신데, 아, 아깝다.
아이고, 이거 뭐 수림 아깝다. 요거다 다리나, 요거 다리나 하나 떴으면은
참 아쉽네. <laughs> 예, 회장님은 포인트석 세 점 들고 나왔네요. 그 짧은 시간에. 참 대단하십니다. 자, 오늘 천 퍼센트는 꽝치고요. 회장님은 이 짧은 시간에 어, 포인트석 석점하고 왔습니다. 자, 날이 저물어 갑니다. 야, 벌써 이제 어둑어둑해지는데, 야, 오늘은 밤이 깊도록 탐석을 했습니다. 어, 항상 꽝을 쳤지만 항상 이런 맛에, 하, 혹시나 한 점 하지 않을까, 일생일석을 하지 않을까 하는 맛에 탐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오늘도 어, 회장이, 회장님 실룩실룩한 엉덩이를 보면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자, 오늘은 소개할 돈이 없을 것 같아요. 자, 현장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돈이 되는 수석이었습니다.